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진짜 영어 실력을 위로 올려주려고 많이 노력하고 있는 위준성 쌤입니다. 자, 말하기에도 도움이 되는 빌드업 Plus, 오늘은 오십일 번째, 오십일 번째인데요. 자, 중요한 건 이거예요 라고 하는 거 여러분 정말 많이 쓸 수 있어요. 근데 오늘 가져온 표현은 이거니까 이걸 한번 공부해 보시죠. 바로 이겁니다. Here is the key. Here is the key. 여러분, 키가 뭐야? 네, 나는 할 말이 없어요. 키가 작아서. 근데 키는 그 키가 아니라 뭔 키입니까 여러분? 네, 그렇죠. 열쇠입니다. 열쇠. 그래서 열쇠는 여러분 문을 따고 들어갈 수 있는 거잖아요. 여러분 잠겼을 때 얼마나 갑갑해요. 열쇠 있으면 열리잖아. 그래서 here's the key 이렇게 쓰는 거야. 그러면 이게 열쇠다, 핵심이다, 중요한 것이다. 뭐라고요? Here's the key. 한 번 더요. Here's the key. 다시 한 번요. Here's the key. 이렇게 씁니다. So here's the key. You should be consistent at all times. 그래서 이게 열쇠입니다. 여러분요, you should be consistent. 일관성이 있어야 돼. 꾸준해야 돼. At all times. 항상 이랬습니다. 여러분, here's the key 말고요. 보너스로 here's the thing, here's the deal, here's what I think. 이거는 다음 빌드업이나 영면유에서도 많이 다루는 거니까 제가 여기까지만 얘기할게요. 오늘의 표현 뭐라고요? Here's the key. 그러나 같은 표현으로 here's the deal, here's the thing, here's what I think. 이렇게 쓸 수도 있다라는 거. 오케이. 여러분 오늘 정말 중요한 거야. 여러분 열쇠. 여러분 성공의 열쇠는 the key to success. 거기는 영어입니다. 네. <laughs> I'll see you next time. 여러분 다음에 만나요. Bye bye.